The Heritage, 이십 년 전에 어퍼 웨스트 리버사이드 파크 지역의 트럼프 디벨롭먼트에서 지은 초호화 럭셔리 콘도입니다. 이 화이트 글러브 콘도는 총 삼십일 층 백오십 세대이며 오늘 보여드릴 유닛은 펜트하우스보다 더 높은 층인 suite floor 전체 유닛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버사이드 스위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전체 층으로 이루어진 사천육백팔십 square feet suite는 개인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옵니다. 넓은 entry area 옆엔 지붕과 기둥이 있는 로지아를 갖추고 있어 프라이버시를 위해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곳에서 내려다보는 리버사이드 파크에선 질리지 않게 계절마다 색깔이 바뀌는 꽃과 나무들의 view와 조지 워싱턴 브리지까지 영원히 변치 않는 허드슨 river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동쪽으로는 센트럴 파크까지 보이는 어퍼 웨스트 city view가 숨막히도록 펼쳐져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유닛 투어를 시작하시겠습니다. Suite residence의 서쪽 wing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십 피트가 넘는 천장 높이의 great room으로 먼저 들어섭니다.
삼십일 피트의 이 넓은 공간을 보세요. 이 공간은 엔터테인먼트에도 최적의 공간입니다.
그리고 oversize의 window로 많은 햇빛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모던한 가스 fireplace도 있습니다.
이 유닛에서 가장 좋은 view를 가진 북동향 코너에는 서재로 꾸며졌습니다.
성공한 당신을 위해 이렇게 코너에는 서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영원히 변치 않는 view를 보며 업무를 보실 수 있는 펜트하우스가 과연 얼마나 있을지 상상해 보세요. 영상을 찍은 날이 날씨가 많이 흐려 많이 아쉬웠지만 맑은 날에는 뉴저지 멀리까지도 탁 트인 전망을 자랑합니다. 이 residence는 허드슨강 위에 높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장점은 엄청난 크기의 큰 로지아 테라스가 서향으로 하나 더 있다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매일 멋진 sunset을 감상하시는 여러분의 생활을 상상해 보세요.
이곳은 남서향 코너에 위치한 formal dining area입니다. 서쪽엔 허드슨 river view와 남쪽으로는 리버사이드 Boulevard city view와 더 멀리 미드타운 빌딩들도 보입니다. 바로 옆 오픈된 주방에는 간단히 식사를 하실 수 있는 breakfast table이 마련되어 있고요. 스테인레스 steel 싱크 대신 특수하게 marble로 제작된 countertop과 싱크가 인상적입니다. 바시 오븐과 fire burner cooktop, vent out되는 ventilation 시스템까지. 이렇게 주방에서도 편리하게 요리하면서 엔터테인먼트 요소를 골고루 갖추었습니다. 오리지널 floor plan을 개조하여 파이프가 있는 곳은 두고 나머지 벽들을 다 오픈하였습니다. 건축가가 건물 기둥의 빈 공간들도 사용할 수 있게 작은 선반 캐비넷을 여러 곳 만든 것도 세세함이 돋보이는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한쪽 벽면이 심심하지 않게 glass artist를 사용해 glass art 설치로 독창성을 살렸다는 점입니다.
주방에는 이렇게 full size 밀레 냉장고와 에스프레소 machine까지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주방을 지나 동쪽 wing으로 도착하면 butler나 maid를 위한 entrance가 있어 suite unit의 formal함을 한층 더합니다. 마스터를 제외한 세 개의 침실은 아주 넉넉한 사이즈이며 모든 룸에서 뉴욕시티의 영원한 view를 자랑합니다. 물론 모든 침실에는 ensuite 욕실이 갖추어져 있으며 복도에는 게스트를 위한 half 욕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복도를 따라가면 마스터 욕실로 다다릅니다. His and her sink와 vanity 그리고 toilet이 따로 있는 독특한 구조입니다.
마스터 욕실에는 이렇게 대형 샤워 부스도 있습니다. 이곳에는 스팀 샤워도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이렇게 큰 자쿠지 tub을 보신 적이 있나요? 게다가 창문 너머로는 센트럴 파크까지도 보입니다.
대형 자쿠지가 설치되고 이렇게 아름다운 view까지 보실 수 있는 곳은 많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착한 곳은 마스터 침실입니다. 마스터 침실에서는 맨해튼 스카이라인, 허드슨강, 조지 워싱턴 다리, 리버사이드 공원에 영원히 변치 않는 탁 트인 전망을 제공합니다. 또한 넓은 walk-in 옷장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리버사이드 파크 지역에서 전체 층을 다 쓰며 두 개의 큰 테라스를 가진 펜트하우스는 없습니다. 게다가 이런 어마어마하게 영원히 변치 않는 view를 가진다는 것은 맨해튼에서 아주 특별한 것입니다. 유닛 안을 renovation 할 수는 있지만 view는 영원히 바꿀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뉴욕 부동산 이십오 년 경력의 사라손 브로커라고 합니다. 마켓에서 쌓은 이십오 년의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뉴욕 부동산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